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동문아파트 촬영을 나왔습니다. 동문아파트 요쪽이 동문 1차고 여기 2차입니다. 이 도로 기준으로 갈라져서 그렇지 한 단지로 보시면 될 겁니다. 나머지는 제가 브리핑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4층입니다. 4층. 현관 입구지요. 오자마자 공용 화장실입니다. 그죠? 공용 화장실. 자, 공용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 작은 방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지요. 그리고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햇빛이 정면으로 들어와서 햇빛이 안 보이는데 view도 괜찮습니다. 여기도 4층이라도 앞으로 건물이 막힌 게 없거든요. 4층도 확장이 되어 있네요. 작은 방, 큰 방도 다 작은 방 거실하고 거실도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죠? 확장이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 안에 세탁실, 냉장고실, 이렇게 공간이 참 잘 설계가 잘 되어 있다니까. 동문 오면 올수록. 여기 그리고 또 화장실 두 개입니다. 여기는 대피 공간이죠. 이건 안방입니다. 안방. 대피 공간, 그 부부 욕실, 대피 공간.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별도의 비난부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 안쪽 작은 방입니다. 안쪽 작은 방. 이런 식으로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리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좋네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부부 욕실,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확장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안에 그 베란다, 그 대피 공간이지요. 대피 공간 있고, 부부 욕실 있고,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안에 세탁실이 있죠. 이런 식으로 공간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201동인데 동문에 여기도 숲이 굉장히 잘 가꿔져 있습니다. 이렇게 편의시설도 잘 가꿔져 있고, 똑 떨어져 있어 가지고 차도 별로 없고 여기는 애기들이 살기 굉장히 좋지요. 왜? 차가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여기는 차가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이런 시설로 다 해놨기 때문에 차가 못 들어옵니다. 차는 그러면은 입구 쪽에만 차를 대고 다 지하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201동은 애기들 있는 집은 사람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물건입니다. 위치가 단지 안에서 포지션이 좀 거리되어 있습니다. 차가 단지 아파트 입구 앞으로 오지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어린애들 기르는 집한테 딱 맞겠지요. 그렇게 여기까지 나와야 여기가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지하 주차장도 있고 분리수거함도 있고 다 있습니다. 관리사무소도 있기 때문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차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201동은 괜찮은 물건이다. 애기들 기르는 데는 이만한 물건이 없다. 아파트가 차가 못 들어오지 않습니까? 사고가 안 난단 말입니다. 이렇게 뭐 지하 주차장까지는 내려갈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좋습니다. 조용하고. 그리고 201동은 저쪽 동하고 틀리가지고 이 안에는 아파트 입구에만 차를 댈 수 있고 안쪽으로는 차가 못 들어갑니다. 이쪽으로는 사람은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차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애기들이 있는데 딱 맞습니다. 이 201동은. 그래서 신혼부부나 애기가 있는 사람들한테 강추하는 동이지요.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